어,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 삼십팔 번 문제 원문은 문장 삽입 문제죠. 어, 문장 삽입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역접의 구조를 가지는 그런 문장을 문장 삽입으로 넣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겠죠. 일단은 원래 문장에 넣고 그냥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거북이라고 하는 거. 거북이죠. 거북이는 어, doesn't have automatic 어, body temperature control. 자동적인 신체, 신, 체온이죠. 자동적인 체온 조절을 하지 못한다 그런 말이야. 새나 mammals, 조류나 즉 포유류처럼. 자, 그러면 그 어, its temperature, 즉 거북이의 체온은 뭐 한다는 얘기입니까? 변한다는 얘기죠. 뭐에 따라서? 거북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변한다 그런 말이죠. 그렇죠? 어, when it gets too cold, 시간의 부사절이 있으니까 will 쓰지 않았네요. 미래 의미지만 즉 날이 너무 추워질 때 거북이죠. 이거는 비인칭이고, 그죠? 거북이는 구멍을 아주 깊이 팝니다. 어디로? 진흙 속으로, 어, 연못 바닥에 또는 어, 숲에 있는 흙 깊이 구멍을 팝니다. 그런 말이에요. 그래놓고 어, 문제 제기를 하죠. 그러면 어떻게 그 거북이가, 이 동사죠. 이가 붙는 게 숨을 쉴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건 수동이죠. 묻혀 있을 때. 땅속에 묻혀 있을 때 어떻게 숨을 쉴 수가 있을까요? The turtle stops ing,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. 즉, 거북이는요, 숨 쉬는 것을, 공기를 숨 쉬는 걸, 그죠? 이제 멈추네요. 뭘 통해서? 바로 코와 입을 통해서. 자, 이게 원문입니다. 원문의 빈칸 주어진 문장이죠. 자, 그래놓고 뭔데? 여기에 어, 반대되는 게 코와 입으로 숨을 쉬는 데, 숨을 쉬지 않는 대신에 이게 나왔잖아. 뒤집어지죠. 대신에 그런 거죠. 그래서 여기다 나와, 여기 뒤에 나와야겠죠? 대신에 거북이는 take in, 이거는 뭐야? 숨 쉬다죠. 공기를 섭취합니다. 그죠? 이건 섭취하다 뜻이죠? take in, 섭취하다. 액체나 기체를 어, 먹는 거를 takes in 합니다. 어, 그래서 공기를 섭취하고 공기, 공기를 숨을 쉬네요. 뭘 통해서? 바로 피부와 그 다음에 꼬리 밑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요. 됐죠? 자, 그리고 when spring comes, 봄이 되어, 되어서 땅이 어, 따뜻해질 때 거북이는요, digs itself out, 땅을 파서 out, 나옵니다. 그리고요, start ing, 숨을 쉬기 시작하네요. 어떻게? 정상적으로 다시 숨을 시작하기 시작한다. 어, 그런 문제입니다. 오케이. 뭐 그런 거고요. 자, 그러면 음, 이것도 뭐 굳이 예상해 볼 수 있다면요. 또 다른 빈칸. 이번에는 뭐가 될까요? 그렇죠. 문장 삽입을 오히려 이, 이것을 주어주고 이걸 집어넣는 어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거 문제적인 어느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오케이.